안녕하세요, 여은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라벨기를 사봤어요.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옥션에서 배송비 포함 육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짜잔! 완전 귀엽다.
이거는 엡손 리락쿠마 라벨기예요. 구성품은 라벨기 본체와 체험용 테이프 카트리지, 배터리 여섯 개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품 보증서랑 설명서도 있어요. 이게 설명서인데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와, 뭐가 엄청 많네요. 기호랑 이모티콘 일람표가 있습니다. 이모티콘은 리락쿠마, 코리락쿠마, 카이로리토리, 카이로이토리, 디저트 액세서리 이렇게 있고, 또 옆에는 동물, 음식, 취미, 달력 등등 엄청 이모티콘 종류가 많습니다. 얼굴도 있고 별자리도 있어요. 그리고 일러스트랑 마크도 있습니다. 옆에는 이런 기호, 부호랑 아트 문자, 테두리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어요. 완전 귀여워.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열어서
배터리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테이프 카트리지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이 상, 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와, 이것도 어렵다. 이렇게 해주고 전원. 오! 이렇게 떴어요. 아, 테이프 폭을 설정할 수 있네요.
이거는 삼 밀리미터래요. 엥? 아닌데? 이게 몇 밀리미터지? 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를 설정했고 선택 줄 변경을 누른다. 오, 이러고 글을 쓰면 되나봐요. 여은이 하고 이모티콘. 오, 이렇게 이모티콘은 디저트를 넣어보겠습니다. 인쇄! 하고 이거를 눌러주세요. 대박! 이렇게 라벨이 인쇄됐습니다. 여백은 잘라줄게요. 이번에는 테두리 있는 것도 뽑아볼게요. 서랍에 붙일 문구를 써줬어요. 요 테두리로 뽑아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인쇄가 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여러 개 만들어서 방을 꾸며볼 겁니다.